자, OECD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OECD 꼴찌에서 세 번째다, 우리가. 그래서 의대 정원 확대 당위성으로 이걸 자꾸 거론을 합니다. 그 꼴찌에서 세 번째라는 것은 뭐냐면, 자, 이렇습니다. 임상의사 수로 봤을 때에 OECD 국가들 가운데 조금 제일 많은 데 보면 오스트리아가 5.2명, 인구 1000명당 의사가 몇 명인가를 따져보는 거예요. 따져보니까 오스트리아 5.2명, 노르웨이 4.8명, 뭐 리투아니아 4.5명, 스위스 4.3명 쭉쭉쭉쭉 내려와서 평균값이 3.5명, 예, 평균, OECD 평균이 3.5명인데 저 밑으로 와서 꼴찌에 보면 콜롬비아 2.2, 폴란드 2.4, 그게 한국 2.4로 저 왼쪽에 파란 색깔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 OECD 국가 중에서 세 번째, 꼴찌에서 세 번째다라고 하는데, 가만히 그 옆에 보면 누가 있나 보면 그 옆에 2.4 동이 똑같은 2.4로 멕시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이 2.5입니다. 미국이 2.6입니다. 위에 빨간 마킹으로 되어 있는 거 보면 일본 2.5, 한국 2.4, 미국 2.6이에요. 독일 4.3, 프랑스 3.2 됐지만, 자, 그럼 독일, 프랑스의 의료는 어떠하며 일본, 미국의 의료는 어떠한가 들여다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나라들은 왜 그렇게 오래 기다려야 되면 백내장 하나 수술하려 그러면은 무려, 예? 뭐 며칠 기다려야만 되고 59일씩이나 기다려야 되고, 우리나라는 백내장 그냥 가면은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다른 거는 차치하고 이 숫자만 가지고, 거기다가 한국은 또 한의사까지 포함됐으니 더 낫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 증원이 필요해. 이렇기 때문에 OECD 평균까지 가려 그래도 상당한 만큼의 의사가 필요해 라고 하는 근거 자료로 요 하나를 딱 얘기를 하는데, 우리 한번 병상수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병상수는 저기 오른쪽 제일 꼭대기입니다. 제일 오른쪽 제일 병상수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일반 병상수는 인구 1000명당 7.1개인데 OECD 평균이 3.5입니다. OECD 평균 3.5에 비해서 두 배나 많습니다. 우리나라 병상은 뭐 그냥 아무나 들어와서 자는 여관이나 호텔 만들라고 병상 만든 거 아니잖아요. 그 병상, 필요한 병상만큼 누가 채우고 누가 진료하고 누가 채웁니까? 대한민국 의사들이 하는 겁니다. 의원 병상까지 포함을 하면은 일본보다 우리가 많다고 합니다. OECD 국가 중 최고라고 합니다. 이 통계는 복지부 통계죠. OECD에다가 제출한 통계인데, 그러면은 그만큼 대한민국의 의료기관 또 대한민국의 의사들은 환자들을 단위 시간으로 봐서 환자들을 더 많이 보고 더 열심히 보고, 그러다 보니 우리 죽어나는 게 누굽니까? 인턴 레지던트들이 죽어나잖아요.
지금 인턴 레지던트들이 밥그릇 싸움 한다고 나가서 저런다고 생각하는 거, 그렇게 몰아가는 거 아주 나쁜 행위예요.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몰아가면 안 됩니다. 예? 정말 필요한 게 없는데 우리가 이렇게 하루 24시간 중에서 대부분을 병원에서 보고 대부분 또 병원에서 자야 되고 그렇게 하고 박봉에 그렇게 버티는 데는 지금 이 의료 체계 내에서 그 모든 거를 익히고 감당하는 주축의 허리고, 그거를 지나면 나는 이제 전문의 자격을 따고 할 거야 라는 그런 사명감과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필요한 만큼 더 늘려주면 당신들이 편할 것 아니냐라는 논리로 안 되는 이유는, 예를 들면 지금 당장 1년에 2,000명씩 증원시켜 준다고 하면 지금 현재 느끼고 있는 가장 고질적인 문제를 해소할 수가 있느냐 아니라고 보는 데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누가 더 힘드냐면 흉부외과라든지 정말 생명을 그러한 처치를 하고 치료를 하는데 정말 필수적인 그런 과일수록 지원자가 없는 현실. 예? 우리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게 되면은 그 외과, 막내 외과 한 명 가지고 여러 과 선생님들이 오늘 수술 어시스트 하는데 서로 자기를 도와주기를 바라는 눈빛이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만큼 부족한데, 예? 그렇게 부족한 상태에서 그런 곳을 채워줄 수 있으면, 예? 뭐 2,000명씩 뽑으면은 다 여기저기 채우고 거기로 갈 것 아니냐? 저는 그렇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있는 고질적인 문제들 편하고 쉽고 돈 많이 벌 수 있는 그쪽 먼저 딱 가고 그 다음에 낙수 효과처럼 온다 그러면 어느 세월까지 기다리느냐. 무엇이 문제를 지금 들여다보라는 거지 지금 현재 그냥 바깥으로 뛰쳐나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이번 지금 현재 상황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나라의 현실적인 의료의 문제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하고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OECD 평균보다도 우리가 훨씬 적다? 그런데 왜 병상수는 이렇게 많은가는 왜 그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가 말입니다. 우리 의사들이, 대한민국 의사들이 훨씬 더 많이, 2배, 3배나 더 많이 병상을 관리하고 환자들을 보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OECD 평균보다 3배나 더 많이 병원을 찾는 메디칼 쇼핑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메디칼 쇼핑 그렇게 하는 분 많잖아요. 오늘 병원에 가서 내가 약을 탔는데 미심쩍으니 또 다른 병원에 가고 더 큰 병원에 가서 또 진료를 받고 약 타는 게 가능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잖아요. 근데 전산 잘 돼 있겠다. 아, 이 사람이 어디서 약을 탔는가를 분명히 알고 점점 그런 추세로 가긴 하지만, 그러면은 다른 병원에서 약을 받고 다른 방에서 진료받은 거를 데이터를 보는 것이 개인정보를 뭐 침해하는 거다 어떻다 하게 되면은 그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병원을 여러 군데를 해도 오죽하면 메디컬 쇼핑이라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것이 가능한 나라. 예. 그러다 보니 OECD 평균보다 2배, 3배 병원을 가는 횟수가 늘어나는데, 그러니 가서 기다리는데 대기 시간이 길다? 그런 말하는 거는, 그죠? 예. 원인 제공을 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OECD 보건의료 지표에 보면은 인구 대비 병상은 1000명당 한국은 12.8인데 OECD 평균은 4.3이니까 무려 3배잖아요. 3배. 1인당 외래병원은 OECD 평균이 5.9회인데 우리나라는 15.7입니다. 거의 뭐 2배 반, 3배 가까이 되는데, 임상의사 수는 한의사 포함했을 때 OECD 평균이 3.7명이고 우리가 2.6명이라고 하지만, 미국, 일본 비슷한 수준이다 이거죠. 근데 미국, 일본 같은 경우에 왜 미국에서 온 가족분들, 유럽에서 온 친인척분들이 한국 오자마자 반드시 해결하고 가는 게 있잖아요. 병원 다 다녀서 치과 어디 뭐 온 다 타고 병원 하고 갑니다. 왜 그러는지 물어봐야 돼. 그 나라는 어떤 나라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나라는 어떻길래 여기 오자마자 병원부터 찾냐 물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OECD 데이터만 가지고 뭐 의사 수 모자라니 채워야 된다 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의사들이 많아지면 지금의 현재의 어려움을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많은 의사분들의 먹거리 우리가 다 먹여 살려줘야 된다는 걸 왜 생각 안 하냐고. 엄청난 재원이 필요한 건데. 병원들도 의사들이 많아지면 의사만 많아지는 게 아니라 간호 인력부터 해서 모든 것이 다 늘어나야, 많아져야 되는데, 시설 투자하는 만큼 의보 수가는 더 늘어나야 될 것이고 우리가 의료비에 들어가는 국가 재정비가 더 커져야 되는 걸 왜 생각 안 하냐 이거죠. 그러면 그 의사들이 전부 필수 의료과 지금 현재 부족한 것을 채워주면 좋겠는데, 오히려 과거 지금처럼 돈 잘 벌고 더 좋은 성형외과, 왜 인생을 바꿔버리잖아요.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 그죠? 완전히 사람을 바꿔버리고 개조를 시켜버리는 게, 그런 쪽으로 가는 것이 더 낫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가는 만큼 더 수련시키고 더 시켜서 그런 사람 더 많이 만든다는 생각은 왜 안 하냐 이 말이죠. 정말 지금 필요한 과에 사명감 하나로 버티고 있는 흉부외과처럼 서울대 간호사가 서울대병원의 간호사가 급하게 코마 상태가 돼서 응급실을 전전하다가 사망했다는 기사 보셨을 거 아닙니까? 서울대병원 간호 수술할 사람이 없다? 수술할 의사가 없다. 그럴 거예요. 야간의 시간에 밤 시간에 당직 의사도 있고 다 있겠지만 딱 거기 맞는 수술, 지금 거의 전문 분들로 세분화돼 있어서 딱 맞는 의사 선생님을 찾지 못해서 결국 몇 군데 찾다가 사망했다는 그런 기사 보지 않습니까? 그러한 곳에 어떻게 그쪽을 지원하게 할 것인가, 더 많은 수련의들이, 레지던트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집중적으로 논의하고 의논하고 그에 대한 해법을 찾는 게 우선이지, 몇천 명, 2,000명, 3,000명 한다 하면 거기도 다 들어갈 거 아니냐라는 그런 식의 정책을 펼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논의를 먼저 하는 게 우선이지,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떠한 분야에 얼마만큼 인력이 필요한가, 거긴 잘 안 가려고 한다, 그럼 어떤 대책이 있을까를 진지하게 당사자들하고 현장하고 논의를 하는 게 먼저란 말이에요. 그거 먼저 하자 그러는데 왕창 그냥 몇천 명 뽑겠다고 먼저 던져버리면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가 얼마나 정보가 왜곡되고 있는지 아주 대표적인 자료가 있습니다. 그게 이겁니다. 자, 보세요. OECD 주요국 의사소득 및 의사수 해가지고 빵 신문 보도로 이렇게 냅니다. OECD 주요국에서는 개원 전문의 기준, 의사소득 기준, 우리 대한민국에서 의료의 <clears throat> 핵심 중추 의료의 축은 대학병원 또는 소위 말하는 빅5 병원이 되는데, 여기 보면은 개원 전문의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원 전문의는 그야말로 수익도 높아요. 그죠? 대한민국에서도 다른 의료기관에 종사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대학병원의 교수님들은 개원의들보다 훨씬 급여가 낮고 적습니다. 그럼에도 사명감으로 대학병원에서 대한민국 의료를 책임진다고 하는 그런 사명감, 물론 또 명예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학병원을 유지해 가는 건데, 개원의를 기준으로 해서 딱 그다음 보십시오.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 대비로 했을 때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최고라는 겁니다. 한국 6.8배, 벨기에 5.8, 독일 5.6, 오스트리아 4.5, 캐나다 4.1 이렇게 쭉 해놓으면 이스라엘, 호주, 네덜란드, 스위스 이렇게 쭉 해서 마치 스위스나 네덜란드보다 우리가 2배. 오, 대한민국 의사들이 네덜란드, 스위스보다 월급을 2배나 받네 라고 인식 안 합니까? 그게 아니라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 대비해서 대한민국 개원 전문의의 급여를 놓고 뭐야, 이 데이터가 어떻게 만들어진지 저는 모릅니다. 일단 보도가 됐으니까 제대로 조사했거니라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호주, 네덜란드, 스위스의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대한민국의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이 우리나라 사회에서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먼저 대비해야죠. 대한민국 노동자가 그렇게 대우를 잘 받고 있습니까? 우리나라 물론 소위 말하는 귀족 노조라고 하는 것처럼 대기업에 있는 노동자도 있지만 대한민국 전체 평균 노동자 평균 임금을 봤을 때에 뭐 외국과 유럽과 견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되냐고요. 그런 거 없이 노동자 평균 임금 대비해서 기업 전문의가 몇 배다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받는다라는 말이 나오도록 만드는 저게 얼마나 정보 자체가 왜곡된 겁니까? 그 다음 의사수, 체코 7.7, 오스트리아 7.0, 한국은 저 밑에 2.7, 수도권 등 주요 도시 기준 인구 1000명당 보세요. 자, 미국은 OECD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하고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아까 우리가 2.4고 미국이 2. 일본이 2.5고 미국이 2.6인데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여기서 보면 이 데이터로 놓고 보면 미국이 6.6, 한국은 2.7, 우리보다 두 배 훨씬 높다. 수도권 등 주요 도시 기준. 그럼 미국은 더더욱 수도권에 몰려있는 집중되어 있는 비율이 훨씬 크네? 그거는 들여다보지 않고, 그죠? 예, 수도권 도시 기준에서 인구 1000명당 우리가 이만큼 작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이 데이터를 내는 게 얼마나 웃기는 얘기입니까? 그만큼 그러면은 한국은 저 지역으로도 훨씬 더 지역 쪽이 저런 나라들보다도 수도권이 아닌 곳으로 더 많이 의료기관이 분포되어 있네라는 걸 뭐 보여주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미국은 거의 수도권에 인구 1000명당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지만 한국은 훨씬 더 양호하네요. 이렇게 봐야지. 저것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우리가 현장에 나니 의사가 많이 필요해. 한국 의사들은 이렇게 많이 월급을 받아. 이런 식으로 이런 데이터가 왜곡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자료를 가지고 국민들을 현혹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